안녕하세요. IT_mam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지금 애들이 방학 중이라서 제가 하루 종일 애들한테 잡혀 있느냐고 리뷰 영상 찍고 편집하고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안부 물어봐 주시는 구독자님들도 몇 분 계셔서 브이로그 같은 거라도 찍어서 인사를 드렸어야 했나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앞으로는 더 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부 물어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래도 리뷰 영상을 해야죠. 노트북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요즘 아카데미 시즌이잖아요. 노트북 구매하기 가장 적기인 시, 시기입니다. 십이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이 시즌에 노트북을 구매하면 좀 더 할인된 가격에 좀 더 많은 사은품을 받고 노트북을 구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노트북을 이 년 만에 교체해서 노트북 이야기를 하러 왔고요. 요즘은 대세가 투인원 노트북, 터치 노트북, 펜으로 그림 그릴 수 있는 노트북이 유행이잖아요. 서피스 프로 시리즈나 삼성에서 나온 노트북 펜 S 시리즈 같은 거는 많이 들어보셨고 인기가 정말 좋죠. 델이나 에이서스 같은 모델도 가성비로 정말 인기가 좋은데요. 저는 이번에 마지막까지 삼성 노트북 펜 S를 구매하려고 하다가 가격이 너무 비싸서 좀 고민을 했는데 엘지 그램 시리즈에서도 이렇게 펜으로 그림 그릴 수 있는 귀여운 노트북이 나왔더라고요. 십사 인치고요. 모델명은 일사 티 구구공입니다. 그러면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사은품으로 간단하게 오피스 삼육오랑 무슨 value pack 같은 거 줬는데 사은품이 별로 실속이 없어요. 가격에 비해서 별로 주는 게 없습니다. 오피스 삼육오는 일 년밖에 사용을 못해요. 박스가 어, 왠지 애플스럽죠? 애플스러운 박스를 열고 나면은 안에 바로 본품 노트북이 보여요. 노트북은 이렇게 플라스틱 케이스에 들어있고요. 노트북을 드러내면 안에 충전기와 펜이 보입니다. 충전기는 무겁지 않아요. 갖고 다닐 때 무게가 무겁지 않겠어요. WACOM 펜이 아예 이렇게 동봉되어 있어요. 와컴과 같이 개발한 펜이라고 하고요. 에이이에스 이 점 영 최신 기술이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에이에이에이에이 건전지가 아예 동봉되어 있는데요. 이거 구하기 어렵겠어요. 근데 한번 넣으면 십팔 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하루 세 시간 주 오 일 사용 기준일입니다. 약 일 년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파우치가 아예 동봉돼 있어요. 파우치에는 펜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노트북 안에는 펜 수납 공간이 없는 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비닐을 벗기면 노트북이 나타납니다. 비닐 벗기는 게 왠지 애플스럽죠? 노트북은 화이트 스노우 색상이고요. 그레이 색상도 있는데 지금은 팔, 아직 판매를 하지 않는지 고를 수 없었어요. 그냥 저는 화이트 색상으로 구매가 되었고요. 무광입니다. 안에도 모두 무광이고요. 화이트 색상이고요. 베젤 부분은 블랙이었어요. 삼백육십 도로 완전히 꺾이죠? 무게도 가볍습니다. 텐트 모드 백팔십 도로 펼치는 모드 모두 가능해요. 양쪽에 각종 포트들이 보이죠? 유에스비-C 포트는 썬더볼트 쓰리가 아니에요. 그냥 충전과 별도 젠더로 유선 랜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마이크로 에스디 포트가 있고요. 이어폰 잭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일은 총 두 개 있어요. 켄싱턴 락 있고요. 자, 이렇게 자유롭게 삼백육십 도까지 완전히 젖혀져요. 힌지가 매우 빡빡하게 잘 만들어져 가지고 헐렁헐렁하지 않아요. 그러면서도 들뜸 현상 없고요. 제가 직접 어, 기본 프로그램, 메모 프로그램과 스케치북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간단한 프로그램이라서 복잡한 뭐 예술 활동을 하기 힘들어요. 스케치북 프로그램인데요. 색상 선택도 폭이 좁고 간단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정도였어요. 배터리가 오래가는 게 장점인데요. 엘지 측에서는 뭐 십팔 시간, 이십 시간 이상 얘기를 하지만 직접 사용해보니까 열 시간 정도만 가-, 사용 가능했습니다. 왼쪽에 보면은 유에스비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유에스비-C 포트 있고요. 포케이 출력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 더 있고요. 마이크로 에스디, 슬립 모드 버튼, 그리고 켄싱턴 란 이어폰 잭이 있어요. 이어폰은 마이크와 콤보 포트입니다. 그리고 인텔 팔 세대 아이 파이브 모델입니다. 그리고 전원키는 지문 인식이 됩니다. 여기까지 엘지 그램 투인원 노트북 일사티 구구공에 대한 이야기를 짧게 해봤습니다. 제가 그리고 지난 주말 동안 며칠 사용해본 느낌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펜이 있는 노트북을 구매하니까 그림 그리고 낙서하는 것까진 좋은데 아직 이 펜을 제대로 지원해주는 윈도우 프로그램이 별로 없어요. 이 펜만 있으면은 포토샵에서 그림을 되게 잘 그릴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포토샵에서 이 펜을 제대로 지원해주지 않기 때문에 선이 따라오질 못합니다. 좀 선을 긋다 보면은 혼자 선이 헤매는 걸 볼 수 있어요. 제대로 이 펜을 활용할 수 있는 앱은 원래 깔려 있었던 메모지 앱하고 스케치북 앱만, 스케치북 앱만 제대로 활용할 수 있었는데 너무 기능이 단순해서 그냥 낙서 수준이지 제대로 작품 활동을 할 수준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윈도우에는 아직 이 펜 기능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앱이 없다는 게, 앱이 몇 개 없다는 게 좀 아쉬웠고요. 오히려 이 펜으로 전문적으로 그림을 그리실 분들은 펜 노트북보다는 아이패드 프로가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도 리뷰를 해봤었잖아요. 아이패드에서는 확실히 전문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펜에 그리는 필기감 느낌은 아이패드 프로와 비슷해요. 비슷한데 활용도 면에서는 아이패드 프로가 낫다는 말씀입니다. 나머지는 가격 비싼 거 빼고는 속도도 빠르고 프리미어 씨지 같은 프로그램도 잘 돌아가요. 포케이 편집도 문제 없을 정도로 잘 돌아가서 만족하고 있는데요. 아, 주말 동안 사용하면서 제가 큰 단점을 하나 발견했어요. 바로 이 충전 잭이 유에스비-C가 이게 썬더볼트 쓰리는 아니고 충전이 되는 거는 알고 구매했는데 얘가 피디 규격만 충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 고속 충전기도 안 되고요. 샤오미 보조 배터리 같은 보조 배터리도 일반적인 건 안 돼요. 피디 규격을 지원하는 것만 충전이 됩니다. 이 부분이 실망스럽더라고요. 그러니까 외부에 나갈 때 피디 규격 충전기가 없으면 충전기를 갖고 다녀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엘지 그램 다른 시리즈에는 사은품으로 피디 충전기를 주던데 얘 투인원 모델은 안 줘요. 그것도 아쉬웠어요. 나머지는 가격 비싼 것 빼고는 가볍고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이 계실까봐 제가 리뷰 영상을 한 번 정도 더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엘지 그램 이천십구 투인원 일사티 구구공 모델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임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